삼십 초 남았습니다. 십 초 남았습니다.
마지막 녀석 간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.
이게 주지는 두뇌 싸움이라니까? 세이지로?
왜?
진짜로 벽 위에 있을까 없을까.
시야 차단. 시야 차단.
오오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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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야 간다. 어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.
저기가 어디야?
B 적기지. 헤헤. 에?
뒤에 있는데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에?
엥?
굼뜨기.
뭐야?
셋. 똑똑해져. 시야 차단.
이거 아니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호.
껌이지.
어.
아 제발!
힐.
아, 저.
아싸?
어이, 에임 싸움이.
파란, 파란 등갈비? 메비우스.
스파이크다.
뭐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여기 스파이크.
어,
아니, 이 소리 나서 죽겠다.
재영 달리는 중.
아, 분위기 죽음.
아, 안 돼. 그래서 올라간 줄 알 거야, 이제.
<laughs>
야 브림스톤 피 사십 달았어.
애들 어디 있는데?
아래. 뭐 뭐 뭐 뭐?
아, 씨발.
어, 미친.
어?
나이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짱 콜라니까. 폭탄 로봇 출동!
어, 옆이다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옆에서 소리 난다.
어디?
라인.
아우. 하.
<laughs>
없는데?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어, A, A clean 듯?
내가다.
에이, clear. Heaven 뚫어주면서 오면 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파티를 열어볼까? 이게 단가 봐.
삼 명, 삼 명.
오.
뭐 어떤 거야? 오.
일 좀, 일 좀, 일 좀, 일 좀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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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가는 거 맞아, 가는 거 맞아. 확실해, 확실해?
가는 거 맞아, 가는 거 맞아.
롱 있냐?
안 되고 나이야. 가자, 가자.
아, 씨발, 또 튀겨 나왔네, 저거.
사이트 몰라, 사이트 몰라, 얘들아. 헤븐 있다.
잡았다!
어, 에, 에, 씨발, 죽을 뻔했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숏, 숏, 숏.
하긴.
빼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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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다.
도망가는데?
지영이 죽으면 안 돼. 좋됐다.
어, 예, 예.
나이스. 운영 왼쪽에 한 명.
소바 개딸피.
오!
한 명 남았습니다.
아이.
오!
오, 뭐야?
공격팀 승리.
아, 운영 움짤 땄어. 아, 클립 땄어. 아, 이거 개돌 가야 돼, 이거 개돌 가야 돼, 이거.
마샤레, 마샤레. 오케이, 오케이. 그냥 개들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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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들가.
개돌, 아.
아.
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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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다.
야, 일자로 서봐, 일자로 서봐, 일자로 서봐.
일자로 서, 일자로 서. 아.
어, 뭐야, 뭐야, 어, 아.
누구야, 씨.
누가 누 큐 박았어.
너 왜 안 죽냐?
밟아버릴게.
아, 씨발, 사이퍼 죽였어. <laughs> 어떻게 죽인 거지?
난 됐.
야, 잡았다, 대가리.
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김재영.
안에 있어 또?
오케이.
소바, 소바 계절 빼었어.
아.
두 개 갈아넣네, 미친놈. 소바 백팔 깠어.
충전이 필요해. 네가?
잡았어, 잡았어.
감히 날?
이야.
오퍼 있을 것 같아.
자, 하나 더 물어, 오버.
왜, 강제, 김재 주심.
왜?
아, 씨발, 진짜.
야, 빨리 가, 레이시야.
야, 아, 뒤에 있다. 헤븐, 헤븐 뒤쪽. 바로 뒤.
좆됐노.
떨어졌다, 방금.
지영 어떡함.
김재영 화이팅.
아! <laughs> 입딜러 때.
<laughs>
왔다, 왔다, 왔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. 오.
오, 방금, 방금 무슨 무빙이었어?
아, 아.
스파이크를 확.
아, 아, 있구나.
있어서 핑 좋게 찍었는데.
시야 차단.
음.
어떻게 죽였지?
사이퍼 있다. 아, 사이퍼 하고구나.
나구나.
설설, 설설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적 발견.
나이스 타이밍. 와.
나이트.
야, 벽 부서졌다.
아, 씨발. 헤븐에 소바?
어, 존나 무서워.
꾸르시지. 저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.
뭐야, one tap?
응.
씨티였어.
아, 샹. 한 대 갔는데 백사십 달았어. 벤, 벤다 사야 되는구나, 이래서.
아!
일도 안 돼.
<laughs>
아.
근데 얘네 왜 있는 데마다 연막을 쏘냐? 이 새끼 이상하지 않냐? 딴 데 가자. 딴 데 가자.
그래?
이런 차원에서 딴 바로 A 다시.
야, 이거 밟는 척.
오케이, 오, 좋아. 한 번 더, 한 번 더 다시.
오케이.
하나, 둘, 셋. 다시 올라가. 조용히, 조용히, 조용히. 조용히 올라가, 조용히 올라가, 조용히. 조용히 올라가. 쉿, 아직, 아직. 우린 사십 초 때 들어간다.
오케이. 가만히 있다가 사십 초에.
자, 이 벽에 붙어. 오.
어?
가, 잡아! 가자, 가자.
오, 오퍼 잡았어.
시야 차단.
아우, 몽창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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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저들 거. 내가 오퍼로 다 죽여버릴게.
충전이 필요해. 셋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, 에이스 하나?
에이스, 에이스!
역.
아, 근데 안 줄 것 같아. 오, 쉣!
나이스.
오.
저 표정들 좀 봐.
<laughs> 브림스톤
아, 깨고 나갔네.
저런.
살릴 수도 있겠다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아, 존나 못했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이고, 있다, 있다.
하게, 하게.
이 구역 최강은 딱 봐도 나지.
수비팀 승리.
<laughs> 서든하냐, 씨발. <laughs>